4시부터 줄 서야 7시에 겨우 먹을 수 있는 대구에서 유명한 매운 갈비찜 알려줄게. 시작! 돼지갈비에 맥주와 통후추 그리고 설탕 크게 한 숟가락을 넣고 20분간 끓여서 찬물에 깨끗이 씻어줘. 그리고 믹서기에 물 한 컵, 무 300g 넣고 청양고추 10개를 넣어줘.
아이고, 오늘 잼민이 죽는 날이네.
양파 1개를 넣고 갈아줘. 건더기가 안 씹히게 체에 넣고 한번 걸러줘.
오늘은 일찍 들어가 볼게요.
어딜 도망가 잼민아.
아니,
요즘 너무 까불더라. 감자와 당근을 잘라서 넣어줘. 대파도 2개 잘라서 넣어줄게. 고춧가루 소주컵 2컵, 그리고 진간장도 소주컵으로 2컵 넣어줄게. 소주컵으로 설탕과 맛술도 1컵 넣어줄게. 그리고 고추장을 크게 3숟가락 넣어줘. 한국인답게 다진 마늘은 크게 4숟가락, 다진 생강 조금과 후추 톡톡, 소고기 다시다 1숟가락, 미원 반에 반 숟가락 넣고 약불에서 조금씩 저어가면서 50분 끓여줘.
형, 갑자기 문이 잠겼는데요?
새송이 버섯과 팽이버섯을 올려서 잘 섞어주면 3시간씩 줄 서서 먹는 매운 갈비찜 끝! 다 먹어야 나갈 수 있어 잼민아.
하.
뚝딱!